안녕하세요. 미유펫 울산점입니다. 저희 미유펫이 전국적으로 굉장히 많은데요. 드디어 울산점에 오픈을 하였습니다. 와. <laughs> 저희 미유펫 울산점의 장점은 가정으로 분양을 간 뒤에도 꾸준히 많은 혜택과 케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어떤 혜택이 있냐면 제휴병원 연계, 호텔링 평생 무료, 위생미용 평생 무료, 보호자님들이 걱정하시는 훈련까지 다 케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저희 미유펫 울산점 위치는요, 울산 남구 번영로 칠십오 번 길 이십오, 일 층으로 오시면 됩니다. 여기가 미유펫 울산점의 외부 모습이고요. 안으로 들어오시면 강아지들이 생활하는 공간과 반려동물이 미용할 수 있는 반려동물 미용실이 있습니다. 이 층으로 올라오시면 고양이들이 생활하는 공간인데요. 강아지 고양이들의 특성상 층을 분리하여 케어 중입니다. 이렇게 넓은 테이블도 있어서 대가족분들도 충분히 오셔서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이미 신뢰가 입증된 미유펫 울산점에서 새로운 가족을 만나보세요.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